오늘은 십일월 일일 주말입니다. 토요일 주말입니다. 모처럼 배추밭에 왔습니다. 무농약으로 농사를 진다는 게 참 쉽진 않아요. 진딧물이 이렇게 끼었습니다. 진딧물이. 진딧물이 이렇게 끼면은 검은 게 진딧물입니다. 먹을 수가 없어요. 아, 올해 농약을 한 번도 안 뿌렸는데, 재작년에는 안 뿌렸는데도 음, 진딧물이 몇 개 안 껴서 잘 먹었습니다. 올해는 지금 네 포기가 발견이 됐어요. 진딧물이 낀 게. 그래서 요 네 포기는 음, 뽑아서 음, 버리려 합니다. 왜냐면 옆으로 번지기 때문에. 근데 겨울에는 이 진딧물도 활동성이 덜해서 옆에 있는 그 배, 배추밭으로 이동하는 것은 좀 잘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다행히 네 포기만 발견이 됐어요. 진딧물이 낀 게. 이거, 이거, 이거 보세요. 둥성둥성, 둥성둥성, 석둑석둑. 벌레들이 이렇게, 벌레들이 이렇게 저희 배추밭을 좋아합니다. 그래도 보편적으로 잘라봐야 되겠지만은 결구가 조금씩 되고 있습니다. 올해는 제가 구월 십날 요 배추를 심었어요. 구월 십날 심다 보니까 좀 늦게 심으면 무름병이 안 걸려요. 저희는 지금 무름병 걸린 게 없어요. 무름병은 일찍 더울 때 심으면은 무름병이 많이 대체적으로 걸리는 것 같아요. 제 경험상으로 봤을 때. 그래서 저는 항상 구월 십날 정도 심는데, 음, 올해는 포기가 좀 작네요. 내년에는 한 구월 초에 심어서, 구월 초에 심어서 좀 폭, 결구가 좀 크게 앉을 수 있게끔 그렇게 해보려고 그래요. 어, 양배추도 몇 개 심었는데 늦게 심었더니, 아, 늦게 심었더니 결구가 안 된 것도 있고, 그래도 이렇게 결구가 되고 있습니다.
결국 보세요. 배추. 야, 배추. 이 배추, 이 벌레들이, 아, 참. 배추들도 인심 좋은 이길재를 아는지 우리 밭에만 와서 갉아먹나 모르겠습니다. 야, 배추 벌레, 배추 벌레. 그냥 벌, 벌집이라 그러나요? 야, 이렇게. 아, 그래도 이 싱그러운 이런 배추를 보면 저는 기뻐요. 파란 배추에 배추를 보고 향긋한 마음 힐링하는 구독자 여러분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장미꽃과 같이 피어나는 배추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, 가을이 깊어가고 십일월 일일 또 며칠만 있으면 날씨가 겨울이 됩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기를 항상 기도하는 마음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